안녕하세요. 유튜버 PhotoChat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라이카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대표하는 음, 주미크론 렌즈에 대해서 한번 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렌즈죠. 음, 이 렌즈는 음, 초기 버전입니다. 음, 보시다시피 초점 링이 좀 이렇게 얇지요. 음, 황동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좀 무게가 좀 묵직합니다. 음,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고, 음, 좀 그 만듦새가 좀 굉장히 좀 정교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무게가 무겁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후기 버전인데, 에, 전기 버전에 비해서 요 조리개 링이죠. 이 조리개 링이 약간 좀 살짝 좀 두껍죠. 음, 디자인이 예술입니다. 정말 디자인 좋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참, 이 라이카사의 이 산업 디자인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그 dual range, 에, dual 렌즈라고도 하는데, 음, 음, 독특한 것은 이게 앞에 이게 아이가 이렇게 붙어 있죠. 이 아이가 붙어 있는 이유는, 음, 접사를 하기 위해서 붙어 있는데, 에, 주미크론 렌즈는, 음, 최소 초점거리가 일 미터인데, 음, 여기 보시면 사십팔, 영 점 구와 일 미터 사이에 이렇게, 예, 담이 있습니다. 어, 이걸 돌려 가지고, 어, 이쪽을 넘어가면 일 미터에서 오십 미터 무한대까지 찍을 수 있고, 또 접사를 하려고 하면 이 담을 넘어서 이렇게 담을 넘어서 영 점 요걸 담을 넘으면 요거 똘방한 걸 눌려야 됩니다. 어, 이렇게 돌리면 사십팔, 약 한 사십팔 센티미터까지 음, 접근해서 찍을 수 있습니다. 그 찍을 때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 아이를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 아이를 끼우면 자동으로 이렇게 여기 눌려지지요. 그래서 이게 아이를 끼우면 자동으로 초점링이 잘 돌아갑니다. 음, 이렇게 아이를 끼워서 음, 초점을 맞춰서 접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요 사진을 살펴보면 제가 방금 색감이 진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뭐 말로만 자꾸 진하면 얼마나 진하냐, 색이 얼마나 좋냐, 뭐 이런 거는 뭐 말로 하기보다는 사진을 한 장 샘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의 색감은 렌즈보다는 필름에 더 크게 영향을 받지요. 같은 필름을 사용해 비교를 해보면 주미크론으로 찍은 사진 색감은 화사한 맛은 없지만 확실히 찐득한 맛은 나는 것 같습니다.
나를 바라보던 너의 까만 눈, 향기로운 숨을
음, 이 렌즈는 종류를 크게 이제 나누면 음, 침동식과 rigid를 나누는데, 에, 침동식이라고 하면 음, 이렇게 침, 말 그대로 침동입니다. 이렇게 함몰 식했다가 뺐다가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는 뺐다가 사진을 안 찍을 때는 넣기 때문에 부피가 상당히 좀 줄어들고 휴대성이 좋지요. 어, 이제 rigid라고 하면 우리가 뭐 영어 뜻 그대로 어, 해석을 하면 뭐 일체, 에, 이렇게 돼 있는 것이죠. 어, 집었다 뺐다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어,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rigid라고 합니다. 이 rigid는 크게 또 세 가지 종류로 나누거든요. 음, 이 렌즈는 음, 제가 왜 라이카사를 대표하냐면 그 전에도 주마, 주미타, 엘마 이런 렌즈가 있었지만 좀 어떤 해상도라든가 어떤 광학적으로 상당히 좀 기술이 발전했고 선예도도 좋아지고 그 주변부까지 완전한 이런 해상도를 이룬 것은 그 주미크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대부분 사람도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렌즈도 훌륭했지만 어, 이 주미크론 렌즈가 나옴을 해서 진정한 이제 라이카 렌즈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렌즈의 설계군을 보면 저 육군 칠매로 되어 있는데, 이 종류는 이렇게 다양하지만은 어차피 렌즈의 이 설계, 이 렌즈 형태는 똑같기 때문에 이걸 같은 렌즈로 보느냐 다른 렌즈로 보느냐 이게 참 애매한데, 이제 라이카를 세대별로 나눌 때 거기에 대한 의견은 좀 분분합니다. 그래서 음, 저는, 음, 이 육군 칠매로 된, 음, 이 네 가지 버전은, 어, 거의 같은 렌즈로 봐야 된다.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천구백, 이 렌즈는 천구백오십육 년도부터 육십팔 년도까지 약 십이 년간 롱런하다가 이제 육십구 년도부터, 어, 또 칠십구 년도까지 또 렌즈 군을 한번 바꾸거든요. 그때는, 어, 오군 육매, 에, 에, 렌즈가 하나, 알이 하나 빠지죠. 그 이후에 또 이제 또 약간 렌즈 군을 바뀌고 이렇게 좀 변천이 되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세대를 그렇게 나누는 게 맞다. 그리고 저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라이카 렌즈는 제 개인적인 성향입니다. 어, 어떤 컴퓨터로 설계하고 컴퓨터로 계산해서 설계하고 그 다음에 씨엔씨 기술이라고 컴퓨터로 이렇게 아주 정밀하게 이렇게 컴퓨터로, 어, 가공하는 것을 씨엔씨 기술이라고 하죠. 이거를 이렇게 한 렌즈들이 정확하고 광학적으로는 좋다. 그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죠. 데이터가 그렇게 나오니까. 어, 저는 그런데 예전에 그 빈티지 렌즈, 어, 그러니까 렌즈를 설계할 때, 에, 어떤 수식을 풀 때, 에, 사람이, 에, 이렇게 연필로 풀고, 그리고 사람이 직접 이렇게 선반을 가공해서 이 정밀한, 음, 렌즈를 만들었죠. 그래서 저는 이 올드 렌즈에 대해서 상당히 좀 애착이 있고, 어, 이 렌즈 자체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에 나온 버전은 제가 써본 적도 없고 또 뭐, 뭐 쓸 생각도 없죠. 그러나 어떤 라이카사에서 이렇게 내놓은 데이터를 보면, 음, 확실히 어떤 해상도라든가 선예도는, 어, 후기로 갈수록 좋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연히 컴퓨터로 계산하고, 어, 컴퓨터로 가공하는 것이 정확하죠. 그건 뭐, 그리고 데이터로 이렇게, 에, 수, 이렇게 시험 결과가 나오니까 그건 정확하다고 믿어야죠. 그러나, 어, 인간의 눈으로서 과연 그거를 구별할 수 있느냐, 뭐 구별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뭐 저는 제 눈으로는 잘 구별이 안 되더라고요. 선예도 그 데이터가 조금 좋냐 나쁘냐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저는, 어, 어렵고, 또 뭐 우리 사람의 눈이 매의 눈도 아니고, 뭐 그래서 또 제가 늘 강조하지만 사진이라는 게 꼭 선예도 해상도가 좋다 해서 꼭 좋은 사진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죠.
어, 특히 예술사진 쪽을 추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저는 음, 제가 뭐 라이카를 쓴 지가 이십 년도 후딱 넘었고 라이카 클럽에 가입해서 동호회 생활을 한 지도 오래됐지만, 음, 저는 그 옛날 렌즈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찍는 사진들에 대한 감성이 더 좋고 느낌도 좋고, 또 그걸 떠나서 장비도 이 오래된 렌즈들이 보면 이 만듦새가, 아, 저 개인적으로는 음, 더 좋아요. 어, 그리고 디자인도 더 마음에 들고, 그래서 좀 제가 좀 독특하지요. <laughs> 어, 요 이제 침동식 그 설명을 들었고, 음, 요거는 아까 조금 전에 어디 갔노? 요게, 어, 요게 일 세대, 일 세대 렌즈라기보다는 이제 요걸 전기 버전이라 합니다. 요게 요거보다 조금 더 먼저 생산됐거든요. 뭐 단종되는 건 다 똑같이 단종됐지만 여기 조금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왔는데, 요 차이점이 보면 뭐 크게 차이점은 없어요. 여기 조리개, 조리개 돌리는 링이죠. 어, 요 조리개 돌리는 링이 여기 약간 폭이 넓잖아요. 어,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만, 음, 요 들어보면 여기 약간 무겁거든요. 왜 무겁냐면 요 조리개 링, 음, 요 부분을, 어, 알루미늄으로 합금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 helicoid 부분도 약간 어느 부분은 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무게는 전, 요 전기가 약간 더 무겁고, 이게 수치 데이터상으로는 뭐 얼마가 나오냐면 요건 삼백, 그지? 요건 전기는 삼백 그램, 요 후기는 이백칠십 그램 정도, 거의 삼십 그램 정도 차이가 나지요. 음, 그리고 요 후기 버전은, 음, 그 코팅이, 에, 두 가지가 있어요. 퍼플 코팅과 엠버 코팅이 있죠. 음, 뭐 대부분의 평가가 엠버 코팅이 색이 좀 따뜻하다, 뭐 그런 느낌이 있다는, 음, 평이 많죠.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거 소개할 거는 디알 버전인데, 이 보시면 뭐 이게 눈이, 이게 아이라고 하죠. 어, 이 눈이 붙어 있는데, 이 눈을 떼고 나면 이 전기 버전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좀 눈을 떼고 이렇게 찍다 보면 렌즈가 좀 뭐 만들다가 덜 만든 듯한 그런 좀 완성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 가지고 어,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이 렌즈는 이렇게 눈을 붙이는 게 맞는데 눈을 다 붙일 필요는 없고, 이, 이 렌즈가 이제 dual 렌, dual 렌즈인데 디알이라고 하죠. 어, 이중 범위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요 렌즈들은 최소 초점거리가 일 미터란 말입니다. 최소 초점거리가 일 미터인데 그러면 좀 아쉬움이 있잖아요. 일 미터 떨어지면 뭐 꽃이라든가 좀 뭐 짜장면 뭐 이렇게 음식 빵이라든가 이런 걸 좀 가까이 찍기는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개발한 게 듀얼 렌즈인데, 에, 요것은 사십팔 센티미터까지 접근이 가능하거든요. 어, 그래서 사십팔 센티미터를 접근할 때는 요게 영 점 구 미터를 기준으로 요 볼록한 게 나와 있는데 요 담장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일 미터 이상, 영 점 구 이하, 똘박한 거 누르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영 점 구 이하로 찍을 때는 이 눈을 끼워야 됩니다. 이 아이를 끼워줘야 이 초점에 맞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잘 안 되노. 자, 눈을 끼우고 돌리지 안 되네. 제가 이렇게 좀 미리 예습을 해야 되는데 예습도 안 하고 하니까네. 이래가지고 먼저 렌즈를 끼운 다음에 이제 눈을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에, 이렇게 되죠. 어, 뭐 보기는 괜찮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사십팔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접사가 가능하죠. 어, 장미꽃을 찍는다든가 뭐 꽃을 찍을 때 상당히 좋습니다. 또 뭐 들리는 소문에는 뭐 말이 많은데 이 디알 렌즈가 요 전기 후기 버전보다는 좀 더 해상도가 좋다는 그런 의견들이 많고 인터넷에도 그렇게 글을 쓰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뭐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지 안 그런지. 일단 그런 말들은 있습니다. 음, 디알 렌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눈을 빼고 나면 이렇게 에, 여기 볼록한 게 나와서 조금 만들다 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것도 뭐 나쁘진 않는데 좀 뭐 찝찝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렌즈를 살 때 이걸 살까 이걸 살까 고민스럽잖아요. 어떤 실용성으로 봤을 때는 어, 듀얼 렌즈를 사는 게 맞죠. 듀얼 렌즈를 하나만, 하나만 산다면은 어, 듀얼 렌즈 이걸 사서 어, 오십 밀리미터 이상 찍다가 접사할 때 눈, 눈을 끼워서 하면 좋죠. 근데 이제 요걸 사게 되면 어, 영 점 일 미터 이하는 못 찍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이 남죠. 근데 뭐 또 장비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다 사게 됩니다. 그걸 뭐 장비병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이 사진이 어떠냐, 이걸로 찍으면 사진이 좋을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렇게 주미크론 오십 밀리미터 이 세대를 지난번 영상에 소개해 드렸는데, 아, 참 이게 좋냐 이게 좋냐 참 어려운 질문이거든요. 근데 좋다 나쁘다는 제가 말을 못하지, 어느 게 좋다 나쁘다를 말을 못하지만 약간의 특색이 있어요. 음, 요 rigid로 찍으면은 사진이 조금 색감이 좀 진한 느낌이 있어요. 음, 좀 비교해서 약간 강한 느낌이 있고, 요건 좀 약간 부드러운 느낌, 색이 화사한 느낌은 조금 요거, 여기 좀 나을 거예요. 그래서 뭐 억지로 표현, 뭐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억지로 표현을 해보면 이거는 어머니고 이건 아버지다, 이렇게 <laughs> 말을 해도 될까요? 뭐 비교를 억지로 해보면 저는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어쨌든 요 주미크론 이 rigid가 색상이 좀 진하고 강한 거는 확실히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음, 이게 이제 밝기가 이 점 영이고 또, 또 이 점 영인 만큼 또 광학적으로, 어, 어, 손실 부분을 덜 손실시키겠죠. 음, 아무래도 이 밝은 렌즈를 가다 보면 손실시킬 걸 좀 손해볼 건 손해봐야 되겠죠. 광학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전 그러면 어느 걸 쓰냐? 이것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고민할 거 없어요. 어차피 두 개, 두 개 다 사게 돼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잖아요. 어, 아, 진짜 이거 하나만 사가지고 사진을 평생을 찍는 사람은 진짜 존경할, 존경받아야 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게 안 돼요. 저는 어차피 그 궁금증과 욕심 때문에 몇 개를 다 샀는데, 그리고 또 다 살 수도 있는 것은, 어, 이게 예전 같으면 이게 비싸가지고 저 같은 월급쟁이한테는 이게 뭐 택도 없는 이야기죠. 그런데 어, 디지털이라는 게 나와 개발되면서부터, 어, 상당히 좋아졌죠. 왜냐하면 디지털로 나옴으로써, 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이걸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죠. 물건은 좋지만은 쓰는 사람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음, 가격이 떨어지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저 같은 월급쟁이들도, 어, 이런 라이카 렌즈를, 어, 월급 받아가지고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면, 어, 뭐 일 년에 몇 개씩 이렇게 사 모을 수 있거든요. 뭐 사 모아놨다가 이거 뭐 돈은 올라가진 않지만 이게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월급 타면 몇 개 사놨다가 나중에 돈 필요할 때 팔았으면, 음, 뭐, 그 용돈이 되지요. 어, 근데 그거 이거 안 사고 나면 뭐 또 술 먹고 담배 피고 돈을 써버렸잖아요. 그래서, 어, 장비병도 그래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저는 어, 버전별로 다 있는데 침동식을 팔아버린 게 좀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찍을 때 침동식을 소개를 못 해드렸네요. 이거는 주, 모양만 침동식, 이거는 주미크로야 이거 주만데.
음, 참고로 이 렌즈는 이게, 이 경통이, 이게 렌즈가 이게 구분이 돼요. 아니, 뭐야, 분해가 된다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렌즈 살 때 요 앞에 넘버가 있죠. 시리얼 넘버. 요 안에 넘버하고 이 두 개가 같아야 돼요. 어, 만약에 가-, 이게 이놈하고 이놈이 넘버가 다른 거면 다른 놈 거 갖다 끼우기 때문에 이게 초점 맞출 때 어떤 좀 에러가 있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런지 안 그런지는 제가 에, 사용을 안 해봐서 몰라요. 왜냐면 저는 같은 걸 구했기 때문에, 다른 렌즈를 구해서 사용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라이카 클럽 선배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이거 다 마찬가지거든요. 이거 돌리면 이게 다 분해, 분해돼요, 이게. 그래서 중고 살 때, 에, 반드시 시리얼 넘버 일치되는 걸 확인하고 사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참고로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음, 이 주미크론 렌즈 자체가 이게 초기에 천구백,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구백이 얼마야? 오십육 년도 그 당시에 생산됐기 때문에 이 렌즈가 좀 알이 물러요. 그리고 코팅도 좀 약하고, 그래서 이게 천으로 닦으면 안 돼요. 닦을 때는 아주 그 극세사 그 면봉에도 면으로 잘 닦아야 되고, 그리고 꽉 눌러 닦으면 안 되고, 좀 조심해서 닦아야 되고, 안 닦는 게 제일 좋습니다. 렌즈는 이런, 이런 이래 뻑북이, 뻑북이로 불어푸면 되지, 닦는 것 자체는 무조건 안 좋습니다. 음, 이 렌즈가 아까 어디 갔노? 요 렌즈가, 어, 디자인상으로는 제일 좋다고 소문이 많더라고요. 어, 저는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요게 주미크론 중에는 뭐 디자인이 제일 좋다 뭐 그런 얘기가 많아서, 이게 오십 주년 기념으로 이게 오마주가 됐을 거예요. 오십 주년 기념으로 주미크론 오마주 된 렌즈는 요거를 오마주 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리고 아까 디알 렌즈 무게는 이게 제일 많이 나갑니다. 이 눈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눈을 빼도, 어, 요 아이를 빼더라도 이게 삼백사십 그램, 이거보다는, 음, 사, 이건 삼백 그램, 이게 사십 그램 더 무거워요. 그 왜 무거우냐 이렇게 원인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살펴보니까 이쪽 렌즈가 아무래도 좀 황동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알루미늄을 좀 많이 썼고, 요거보다는 요 렌즈가, 아, 좀 황동이 좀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어, 세개 렌즈의, 에, 무게가 좀 다르다. 아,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천구백오십육 년에서 천구백육십팔 년도 한 십이 년간 녹는한, 음, 굉장히 훌륭한 렌즈고, 음, 제가 라이카 클럽에 이천사 년도에 가입했는데, 그 전에 한 이천 년 초반에 라이카를 사서 하면서 주로 이제 해외 여행을, 오지 여행 다니면서, 어, 요거만 들고 가서 사진을 찍거든요. 어차피 이거, 이거는 좀 새거 기스나면 아깝잖아요. 어, 그래서 어차피 똑같은 렌즈인데 사진은 주로 이걸로 많이 찍었는데, 어, 어차피 뭐 사진은 똑같죠. 어, 이거는 그래서 좀 험합니다. 험하지만 제가 가장 애착이 가고 제가 찍은 사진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를 이걸로 다 찍었어요. 그래서 이 렌즈에 대한, 어, 애착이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하도 오래돼 가지고 보면 약간 뭐 알 상태는 이 두 개보다는 좀 안 좋지만, 어, 그래도 뭐 사진은 뭐 다 훌륭하니까. 참 참고로 이게 아까 제가 접사가 된다고 했잖아요. 접사가 된다고 하지만 이 라이카의 그 접사를 위해서 만든 이, 이게 이제 비조플렉스죠. 어, 요게 접사를 하면 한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가까이 가기 때문에 진짜 완전한 제대로 접사를 하려면, 음, 이걸로 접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어, 뭐 간편하게, 에, 접사를 하려면, 음, 이게 좋습니다. 그러나 이게 비조플렉스만큼은 접사가 좀 떨어지죠. 왜냐하면 더 가까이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어, 뭐 접사를 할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음, 뭐 외관만 신경 쓰지 않는다면, 음, 실용성만, 음, 신경을 쓰고 사진을 찍, 어, 찍는다고 하면 주미크론 리지드 렌즈 중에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최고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듭니다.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은 뭐, 음, 또 주미크론 오십 밀리미터 렌즈, 라이카를 대표할 수 있는, 어, 렌즈, 어, 제가 찍어본, 음, 사진 렌즈 중에 가장 진한 색감, 음, 강렬한 색을 주는 렌즈, 음, 주미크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음, 뭐 별것 없는데 시간만 장황하게 지났네요. 어, 앞으로 좀 더 공부하고 노력해서, 어, 사진에 대한 좋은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 주신 시청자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